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 폭발 사고 1986년 4월 26일 모스크바 기준 새벽 1시 23분 45초. 우크라이나에 있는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에서 원자로 사후기의 비정상적 핵반응으로 인한 폭발로 약 500경에서 1200경 배클의 가량의 엄청난 양의 방사성 물질이 노출. 국제 원자력 기구가 책정한 국제 원자력 사고 척도 등급 중 가장 심각한 7등급에 분류된 대형 사고였습니다. 점점 퍼져나가는 방사선을 막기 위해 발전소를 봉인해 버리는 방법을 고안해냈고 마침내 1986년 10월 석관을 건설하여 발전소를 봉인하는 데 성공하죠. 발전소 주변 30km는 민간인 접근 금지 구역으로 지정되며 이곳은 존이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2001년부터 전에서 대형 사고들이 발생했고 사고 조사를 위해 사람들이 전으로 들어갔으나 대부분은 존에서 나오지 못하고 소수의 인원만 돌아왔죠. 2010년 최초의 스토커가 존에 처음 발을 들이며 존에서 일어나는 이상현상으로 만들어지는 신비한 돌, 아티팩트를 발견합니다. 여러가지 성질을 가진 이 돌은 바깥 세계에서 비싼 가격으로 거래됐기에 사람들은 존으로 모여들기 시작하죠. 이번에 들려드릴 이야기, 스토커 클리어 스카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In the actual fact, we have nothing to worry about. according to our research the next emission will not occur for at least 2 months 4 days and 7 hours its intensity will be 3 on the bergman scale which is 2.13 Without going into detail, I must say I have never seen anything like this before. The encephalogram suggests serious damage to the nervous system, but the other indicators couldn't be better. It's it's astounding. Perhaps it has something to do with the emission. Most certainly. Although so far I've been utterly unable to formulate a rational explanation for the type of matter. 새 과학자의 가이드를 맡았던 용병 스카. 그는 동물들이 한 방향에서 몰려오는 것에 이상함을 느끼고, 동물들이 도망쳐온 방향으로 향하지만, 방출 현상에 휩쓸리고 말았죠. 그렇게 스카는 처음 보는 장소에서 몸을 일으키는데, 스카를 맞이해주는 클리어 스카이 팩션의 리더, 레베데프. 방출에 휩쓸린다면 좀비가 되거나 죽어야 했지만 멀쩡하게 살아있는 스카를 보고 신기해하는 것도 잠시 구해준 보답으로 공격받고 있는 초소에 지원해줄 것을 부탁합니다 레베데프의 도움으로 장비를 지원받은 스카는 클리어 스카이의 안내일을 따라 립지에 도착하게 되죠 Don't move until you've thrown a bolt in front of you. 레베데프의 조언대로 이상현상을 확인해가며 서둘러 초소가 보이는 곳으로 달려가는데 Run for the tower! The monsters can't get you there! 가까스로 변이 멧돼지의 공격을 피해 탑을 오릅니다. You're right on time, bro. I'm real low on ammo, so let's make the best of it together. Hasimov. Attention, a l fighters. An emission is approaching. Get to cover now. 갑작스러운 방출 현상에 당황한 스카는 안전한 곳에 몸을 숨기고자 탑에서 내려가기 시작했어. 엄청난 불행을 지닌 것인지 아니면 엄청난 행운을 지닌 것인지 모를 만큼 짧은 기간 안에 두 번의 방출에 휩쓸렸음에도 또다시 멀쩡하게 눈을 뜬 스카는 레베데프를 찾아가죠 레베데프는 두 번씩이나 살아난 스카에게 신체 효율을 증가시키는 힘을 얻은 듯 하다 말하지만 방출에 또다시 노출된다면 그때는 목숨을 잃을 것이라 경고합니다 잦은 방출현상의 의무를 가지자 레베데프는 누군가 존의 중심부에 접근하려 하니 존의 방어 기제로 방출이 발생한다 는 이야기하며 이 끔찍한 재앙을 막아내고서 스카에게 협력을 요청하게 되죠 그 누군가가 존의 중심부에 다가갈수록 지금보다 더 빠른 주기로 방출이 발생할 것이기에 다른 선택지가 없는 스카는 클리어 스카이를 돕기로 합니다 그러자 스카에게 하나의 정보를 알려주는 레르데프 코돈의 지하 벙커에 있는 시도르비치에게 어떤 스토커가 수상한 부품에 대해 물어본 것이었으니 이에 스카는 시도르비치를 찾아가고자 빛를 장악하기 시작해 했 클리어 스카이의 전경구에 방해를 끼치는 레디게이드를 오랜 용병 생활로 무식한 자투실력으로 몰아내 드디어 코돈에 도착합니다. Right so 경계를 서고 있던 군의 총알 세례를 피해 어느 마을에 도착한 스 a l 한한하하커커발발마침침시시르르비 e 를 만나게 되는데. 나 nice s o u s shall we talk business? 스카는 수상한 부품을 찾았던 스토커의 정보를 얻기 위해 시도르 비치의 부탁을 들어주고 그의 물건을 전달함으로써. The a m a r i be waiting for you in t case. 스토커의 이름을 알아냅니다. 그의 이름은 펭. 그는 증폭 기관과 어떤 전자 기기를 찾았지만 해당 물건을 가지고 있지 않았던 시도르 비치는.

Run the trouble on the way there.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팽을 만나러 간 바샨. 그자라면 팽을 만나지 않았을까 기대한 스카는 바샨을 찾아내지만 변이된 hey, 개물리를 피해 바위 위로 올라간 바샨을 돕기로 한 스카. Thanks, buddy. You saved me right there. My name is Vasyan. Picture this. I'm on my way west, trying to catch up with this stalker, minding my own business and all, and these eyeless beasts come out of nowhere. I emptied three clips into the damn things, but they just kept on coming and chased me all the way to here. There's no way I'll catch that stalker now. He's got to be in the dark valley at this point. 다크밸리에 있을 거라는 그의 말에 서둘러 다크밸리에 도착. 공문하는 right. 프리덤 대원에게 프로의 실력을 갖춘 정체 모래적들의 공격으로 하여금 아마도 팽이 죽었을 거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지만, 정말 그가 죽었는지 확인이 필요했던 스카는 프리덤 기지에서 팽이 대해 알아보기로 하죠. What's this, your Who let you in? 며칠 전 한스토커가 찾아와, 프리덤 대장과 모종의 거래를 했다는 정보를 입수 프리덤 대장 체호프를 찾아온 스카는 행이 찾던 물건을 체호프에게 받자마자 떠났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때마침 곤란한 상황이었던 체호프는 프리덤을 공격하는 이들이 누군지 찾아내준다며 행이 간 곳을 알려주겠다고 하니 방출을 막아내기 위해 여기까지 온스카는 이번에도 선택지는 없었죠 이렇게 프리덤 기지에서 나와 교전 중인 프리덤 대원들을 지원하며 능숙하고 센스 있는 전술로 프리덤을 집어 삼키려던 용병들을 처리합니다. 프리덤을 공격했던 용병 리더의 PDA를 챙겨 제호프에게 PDA를 전달하니 마침내 팽의 상세한 위치를 알게 된 슬카는 This place is pretty damn good. Look at all these stalkers charging in here like flies to honey. I wonder what they're after. Yeah, it's too bad that punk got away. Screw him. He dropped his shit. That's all that matters. Yeah, let's grab the best stuff and get the hell out of here. 본인의 p d a 를제외하고 모든 것을 빼앗긴 스카는 근처에 떨어진 팽의 p d a 를챙기니 An unidentified group of stalkers visited the center of the zone. I don't know how, but they even managed to survive the large emission. It would have been better if they hadn't, because the zone will not be pacified until the path to the center is a secret once more. There are two ways that could happen. Either we stop this group of stalkers, or the zone releases more emissions to destroy everything in it, and maybe outside it too. 지금까지 팬 혼자 조례 중심 부에 다가갔으리라 생각했으나 개인이 아닌 그룹이었는 다 사실에 스카는 만반의 준비를 위해서 빼앗긴 장비를 되찾고, 행의 피리에 속에 기록된 은신처로 발걸음을 돌립니다. 길을 막아서는 도령변이와 벤디트를 쓰러뜨리며 은신처를 찾아낸 스카는한 피리에를 발견합니다. Guys, So fast. I heard rumors that someone has learned of our success and is seeking to contact us. I have a bad feeling about this. I fear we may need to hurry up with our next visit to the center. Hey Strela, go to Cyril alive. Fang and I found all the parts we needed and put together two decoders. We left them both in a stash near the scorcher. We'll pick them up when we head for the center. Ghost, that's great news. Our plan is as follows. We can't make it through the underground, so our only option is to go past the Scorcher. I'm on my way to Sakharov to pick up a device that will help us get through the Scorcher in one piece. Wait for me at the military warehouses. Merck, this is Lebedev. The correspondence found in this dash explains a lot. We now know that Strelik's group made it to the center, and we also know that they're planning to go there again. Reckless fools if they succeed they'll trigger a second large emission an emission so powerful that every living creature in the zone will be incinerated and the zone itself will become unstable we cannot let that happen strelik went to lake yantar you are closest to that area try to intercept him there and we'll take care of fang and ghost 그렇게, 타이렌 소리를 따라 어떤 시설에 발을 들이게 되죠. 말로 만들었던 좀비들을 막아내고자 모두가 무장한 이곳에서 PDA에서 들었던 사하로프 교수를 만나게 되는데, 교수에게 스트렐록에 대해 물어보는 순간 스트렐록은 수고처를 통과하기 위해 완성된 정신파 보호 장비를 받고자 실험용 장비를 갖고 공장으로 향했지만. 강력한 방출 탓인지 스트렐록의 신호가 끊겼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이에 스카는 스트렐록을 찾을 방법을 고민하니 공장 안에 보호 장비 없이 들어가는 건 불가능하지만 얼마 전 장비 없이 공장에서 무사히 벗어난 스토커 부대를 만났기에 공장에 들어가는 것을 도와줄 테니 실종된 스토커 부대에게서 문서를 찾아달라고 부탁하죠. 망설임 없이 문서를 찾아나선 스카는 살벌한 이상현상과 달려드는 돌연 변이를 처리하며, 정별한 스토커 부대원에게서 문서가 담긴 PDA를 찾아냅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문서를 전달하겠다는 의지를 들은 스카는 앞을 막아서는 좀비들을 쓰러뜨릴 흘리다 사하로프 교수에게 문서를 전달하죠 문서를 본 사하로프 교수는 공장 지하에 있는 냉각 시스템이 고장난 탓에 강력한 정신파 방출이 발생한다는 것을 알게 됐고 냉각 시스템 장치를 고친다면 정신파 방출의 강도를 내릴 수 있을 것이라 이야기하며 공장에서 무사히 나왔던 부대의 합류를 도와줍니다. Dearest Lefty, I have some new data. It appears that we should be able to stabilize the psi emissions. A young man is on his way, so please wait for him and further instructions. Yes, Professor, awaiting your instructions. Best wishes. 게 쏟아지는 비줄기 사이를 지나. 마침내, 부대에 합류한 스카는 공장에 들어오는데 성공. 부대원들이 냉각상태를 고치는 동안, 몰려드는 좀비를 향해, 쉴틈 없이 총알을 쏟아붓습니다. Like 사하로프 교수의 무전을 듣고 스카는 서둘러 레드 포레스트로 이동합니다. 정신 파의후유증을견뎌내며희미하게 보이는 세테렐록을 뒤쫓지만 스 Die. 스테렐록의 말이 끝나기 무섭게 갑자기 oh. 잠복해 있던 스토커들을 쓰러뜨리고 서둘러 스테렐록을 쫓아가는 세카 And from there, it's not far to the center of the zone. For us, though, trying to get through this sculpture without the scientist's prototype would be suicide. Our only hope of catching Strelak is to go to Limansk. I know of a tunnel that leads there, it starts just beyond the bridge. This is the only way of reaching the city. The bridge can only be lowered from the other side, but that's bandit territory. Shit. 다리를 점거한 벤디트와 치열한 전 끝에 승리를 거머쥐며 다리를 연결. 시간이 흐르면서 반 스크리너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에 도착합니다. Glad to see you, man. We've done the impossible. We v e fought our way into the very center of the zone, the power plant, and most i n t e n s e Petroenko, get a scan of s t r a l a x PDA frequency. 스트렐록. 을 감싼 정신파 방어막을 없애기 위해 클리어 스카이에서 준비한 가우스 라이프를 들고 신중하게 스트렐록을 향해 방어세를 당기는 스카. 조금 더 가까이 가고자 했던 스카는

시간이 흘러 2012년. 번개가 내리치는 도로 위에서 시체를 싣고 매서운 빗줄기 사이를 달리는 트럭. 날이 밝자 사고 지점으로 달려온 한 사내. 우연히 발견한 생존자를 한 거래상에게 데려갑니다. 이번에 들려드릴 이야기. 스토커, 섀도우 오브 체로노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